첫 번째 시간으로 제가 이야기할 주제를 뭘로 가져왔냐면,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까 해요. 많은 분들이 이걸 궁금해 하시거든요. 현재 우리 미르코 생존연애 카페 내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잘 안 되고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애들이랑은 걔네들은 또 나를 쫓아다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잘 되게 하는 방법 없냐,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유튜브에 검색만 해보셔도 많이 나와요. 방법은 당연히 있죠. 방법이 없을 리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는 너무나도 쉬운 문제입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할 딱 한 가지의 주의사항만 지켜주십시오. 뭐냐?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마음을 들게 만들기 위해서 절대 노력하지 않기, 즉 절대 비위 맞추지 않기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 아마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왜 그러지? 상대방의 마음을 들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야 되는 게 아니야? 이러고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 관계는 완전히 파탄으로 끝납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유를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여자든 남자든 이 꼬시는 작업법이라는 것은 첫 번째 단계가 반드시 친해져야 하는 단계가 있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친해지는 단계가 먼저 있고 사귀는 단계가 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불편해하는 사람과 연락을 이어나가거나 만남을 이어나가고 싶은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 생각이 안 들죠. 당연히 상대방 연락이 불편한데 만나고 싶은 생각 자체가 들겠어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기본적으로 편안한 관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이해하기 쉽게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에 나오는 어린 왕자와 여우가 나누는 이야기, 이걸 갖다가 예를 들어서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길들여지는 것과 길들이는 것에 관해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여우가 이런 얘기예요. 나는 너랑 놀 수가 없어. 나는 길들여지지 않았으니까. 그랬더니 어린 왕자가 아 그래? 그렇다면 미안해. 한동안 생각에 잠겨있던 어린 왕자가 불쑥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 그러면 과연 길들여진다는 거는 어떤 거야? 그랬더니 여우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건 사이가 좋아진다는 뜻이야. 너한테 있어서 나라는 여우는 10만 마리나 되는 다른 여우와 똑같아 보일 테니까. 나랑 너랑 사이가 좋아지지 않고 친해지지 않는다면, 그러면 너는 나를 필요로 하지 않아. 하지만 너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 떨어져 지낼 수 없는 관계가 되는 거야. 너는 내게 있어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거고, 나는 너한테 단 하나뿐인 여우가 되는 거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요거에 대해서 해석을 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상대방의 마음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애초부터 마음을 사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여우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야. 너가 나에게 이렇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는 나를 불편하게 하는 일이고 너랑 나랑 친해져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세상에 많은 여우 중에 하나가 아니라 너에게 단 한 마리의 여우가 되는 거지. 여러분들이 친구가 특별하게 생각하는 이유는 내가 잘 알고 있고 그 친구와 공감대를 많이 쌓고 신뢰를 많이 구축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다른 인간들하고 여러분들 친구하고 달라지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우가. 어린 왕자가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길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했더니 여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는 게 중요해. 처음에는 나에게서 조금 떨어진 풀밭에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그러면 나는 너를 곁눈질로 힐끔힐끔 볼 테니까. 그리고 너는 아무 말도 하지 마. 너가 어떤 말을 하면 때때로 오해라는 게 생길 수 있고 그게 생기면 너랑 나랑 사이가 나빠질 수가 있거든. 하루하루가 지나는 동안 너는 조금씩 조금씩 점점 가까운 곳으로 내 곁으로 와서 앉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나는 드디어 너의 옆에까지 오게 되고 너에게 길들여지고 행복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날 길들인 게 너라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 거야. 그리고 서로에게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는 거야. 나에게 너가, 너가 나에게. 서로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래. 세상에 단 하나뿐인 사람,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여우가 이야기해준 작업법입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예전에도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사회성이 떨어지는 싸우는 강아지들 있잖아요. 그 싸우는 강아지들을 친하게 만드는 방법이 여우가 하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평행산책이라고 해서 서로 공격하지 않을 그런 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게 평행선을 그어놓고 산책을 시킵니다. 그러면 그 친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장애물도 뛰어넘고 간식도 먹고 밥도 먹고 이런 것들을 옆에서 이렇게 하면서 서로 힐끔힐끔 강아지들이 쳐다봐요. 그러다 보면은 강아지들이 서로 익숙해지고 서로 알아가게 돼요. 내가 힐끔힐끔 보지만 아, 걔가 이런 식으로 밥을 먹네? 아, 쟤는 이런 식으로 밥을 먹는구나. 그리고 제가 장애물을 이렇게 뛰어넘네? 쟤는 이런 식으로 장애물을 뛰어넘네? 아, 쟤도 나랑 별반 다른 동물이 아니구나 라고 알아가면서 서서히 가까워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작업이라는 게 되고 그 사람과 깊은 관계가 돼서 그 사람과 끊이지 않는 연결고리, 이게 생기게 되는 거죠. 이걸 심리학 용어로 래포라고 하는 거예요. 라포라고도 하고 래포라고도 하는 겁니다. 이런 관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안 해요. 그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그 영역을 함부로 침범합니다. 마치 어떤 느낌이냐면 옆에 엄청 예쁜 강아지가 지나가 너무 예쁘다 그러면 여러분들 막 이렇게 들어앉으려고 그러죠. 여러분들은 좋아하는 마음을 가졌지만 강아지는 준비가 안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을 앙 뭅니다. 여러분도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강아지와 내가 사랑하는 관계가 되려면요, 그 사람을 존중해주고 서서히 가까워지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단계가 필요한 거예요. 아주 기본적으로 상대방과 편한 관계라고 생각이 되어야 연락도 이어나가게 되고, 연락을 이어나가다 보면 데이트도 잡게 되고, 그 데이트를 해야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도 판단하고, 그래야지 사귀는 것이 가능한 것이죠. 근데 이런 친해지는 단계를 모두 건너뛰고 상대방의 환심 혹은 마음만 얻으려고 하는 행동이 다소 비정상적인 방법입니다. 상대방에게 눈치만 보고 상대방 반응만 살피는 행동을 하는데, 이런 행동은 상대방을 뭔가 간보고 약간 장난치는 것처럼 오해를 사게 만드는 행동이 되기도 합니다. 마치 어장관리처럼 느끼게 만들어서 관계를 파탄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연에 대해서 해당 클립 영상을 카드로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저번 시간에 제가 클립 영상을 올려드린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생각해 보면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 사람과 그냥 사귀어요? 그런 일은 거의 한 중학생 때나 20대 초반에 여러분들이 연애 연자도 모르는 경험 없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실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일지도 모르는데, 그리고 그 사람이 바람필지 어장을 칠지도 모르는데 그냥 막 사귀어요? 막 사귀다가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안 사귀죠. 상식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어느 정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고 사귀죠. 오랫동안 같이 행복하게 만날 사람인지를 갖다 판단을 해보잖아요. 마음만 있으면 그냥 사귀어요? 그렇지 않아요. 계속 조심스럽게 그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지, 나를 버리고 이용해 먹지 않는지를 판단하시잖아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정도는 알아야 사귀자고 말하지, 여러분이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선물만 갖다 바치고 상대방의 이상형을 조사해가지고 아, 내가 이상형의 사람이 되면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한다든지, 상대방과 뭐 취미활동 같은 걸 같이 해가지고 뭐 서로 많이 마주치면 접촉의 기회가 생겨서 성공을 할 거라고 통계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많은 착각을 하고 계시는 거죠. 이게 문제가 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많이 하시는 방법이 선물을 갖다 바치는 방식이에요. 이게 왜 실패할 수밖에 없냐면, 보통 인간들은 일반적인 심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자기가 어떤 노력을 했을 때 정당한 대가를 받는다고 생각을 하지, 이런 식으로 아무 노력을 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거창한 보상을 받으면, 자기가 한 행동보다 너무 큰 걸 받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요?
아, 내가 어떤 노력을 했기 때문에 얘가 왜 나한테 이런 큰 선물을 주지? 이렇게 생각을 하죠. 만약 그거 받았다가 걔가 아, 야, 그거 받았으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요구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다시 뱉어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세상을 살아보면요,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어떤 사람이 나에게 그냥 선물을 주는 경우는 없어요. 여러분들 인생을 조금만 살아보면요, 누군가 나에게 이유 없이 선물을 주는 경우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선물을 주면은 좋아하기보다는 경계를 합니다. 내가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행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보상이 받아지는 건지 이거 궁금하게 생각을 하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한테 왜 이런 과분한 선물을 주는 거야? 라고 물어봤더니 내가 널 좋아해서 좋아하는 이유로 선물을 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 또 물어볼 겁니다. 왜 내가 좋아? 그러니까 다른 여자들도 많고 다른 남자들도 많은데 왜 굳이 내가 좋아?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왜 내가 좋은지 궁금하겠죠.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아, 외모가 이쁘다 아니면 외모가 장동건처럼 멋있다 이렇게 외모적인 이유라면 사실 그 말 자체는 내가 딱히 노력하지 않아도 서비스가 제공이 된다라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 이건 마치 어떤 이론이랑 똑같으냐면 제가 올려드린 어머니 밥상 이론이랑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태도가 나빠지겠죠? 상대방은 버릇이 나빠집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여러분들을 하찮게 대하고 가치가 낮은 사람으로 대하고 여러분들을 거절하게 되겠죠. 여러분들이 아무 이유 없이 선물을 주는 거는요, 단순히 이쁘다는 이유로 준다는가 잘생겼다는 이유로 준다는 건 이미 게임이 끝났다. 게임이 그런 식으로는 작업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선물을 주실 때도 이런 선물은 좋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물을 주더라도 상대방에게만 어떤 특별한 행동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경계를 하게 돼요. 지금 이런 식으로. 아니 왜 나한테만 사탕을 주는 거야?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탕을 고루 나눠주면요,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 사람은 좋은 사람이구나. 사탕을 사람들에게 잘 나눠주는 착한 사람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겠죠. 심리를 알고 접근을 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호감만, 환심만 살려고 선물을 제공을 하니까 당연히 실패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호감만 보여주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하는 건요, 상대방에게 있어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나는 아직까지 그건 아닌데 얘가 너무 들이대네. 아, 부담스러워. 좀만 천천히 와줄래? 여러분들 고백에 실패하시는 분들 <laughs> 맨날 얘기하신 게 우리 좀 천천히 알아가자 이런 얘기 하거든요. 진짜 맞는 얘기거든요. 그 사람은 여러분들이 생기는 그 감정만큼 걔네들이 가지고 있지를 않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좀만 천천히 와줘. 내가 널 싫어하는 건 아니야. 너가 나를 좋아한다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거든. 다만 천천히 와줘. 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상대의 이상형이 되려고 노력하는 행동이 있어요. 나는 어떤 남자가 좋아. 나는 어떤 여자가 좋아. 나는 이런 여자는 정말 싫더라.
나는 저런 남자가 싫더라 이런 얘기 있죠. 뭐 이상형이라고 하는 거. 사실 이상형이라는 말 자체가 내가 좋아할 만한 이상적인 이성상 이런 얘기라서 우리가 생각하기엔 이상형의 남자 혹은 우리가 이상형의 여자가 되면 연애에 성공하기 아주 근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죠. 이게 말 자체만 보면 그래. 그래서 논리적으로 상대방이 이상형이 누군지를 물어보고 내가 거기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면 거의 통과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전략 자체는 나름 명분은 있습니다. 다만 현실이 좀 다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한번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오랫동안 만나고 연인 관계를 이어나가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이상형이랑 만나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친구 중에 남자애가 미세이 수지를 좋아한다? 그러면 수지를 좋아하는 이상형의 남자는 여자친구는 수지인가요? 박보검이 이상형이라고 하는 여자분들은 남자친구 박보검이에요? 박보검하고 싱크로율이 어떻게 돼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결과물들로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상형은 말 그대로 이상형이고 쉽게 말해서 그냥 떠드는 소리예요. 이거 무시하셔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는 여러분의 옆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과 편안하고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그런 관계라서 오래오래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아까 여우가 얘기했잖아요. 너랑 나랑 이렇게 친해지다 보면 서로 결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너랑 나랑 공감대나 신뢰관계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끊어지지 않는 관계를 형성해서 특별한 거야. 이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나중에 제가 작업법 해드릴 때 매력 어필 파트와 이 공감대를 쌓는 파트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텐데 매력 어필 파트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이 공감대를 형성하는 파트입니다. 거짓말하면 여러분들 여우가 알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나를 드러내고 나 같은 사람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얘가 마음을 터놓으니까 나도 얘한테 마음을 터놓고 같이 잘 지낼 수 있겠네? 믿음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만약 그런 제가 이야기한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은 장기 연애를 잘 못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외모만 보고 재력만 조건만 보고 만나시잖아요. 그러면 짧게 만났다가 헤어지게 될 가능성이 높겠죠. 이게 당연히 여우가 말한 대로 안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이상형이 아니라고 해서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남자애가 수지를 좋아한다고 해서 수지랑 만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을 너무 믿지 말고 행동을 믿으십시오. 세 번째로 상대방과 자주 마주치고 친해지고 나를 인식시키면 다음 단계로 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통계적으로 맞아요. 우리가 자주 마주치고 나를 인식시키고 나를 자꾸 보여주면요, 좀 더 접촉이 많아지니까 뭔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잖아. 되게 과학적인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친해져야 되잖아. 아까 전에 여우도 친해지자고 얘기했으니까 좋아요. 좋긴 좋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런 사람들이 <laughs> 문제가 뭐냐면 사실 친해지고 상대방과 관계를 리드해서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사실은 겁이 많은 사람들이 많아서 주변은 맴맴 돌기만 하지 사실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못하고 계속 쳐다만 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마치 어장관리처럼 오해를 살 때가 많아요. 아까 전에 여우가 얘기한 것처럼 조금 더 가까워지고 조금 더 가까워지고 서로 내가 집안 얘기도 하고 가족 얘기도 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내가 어렸을 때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그런 다른 사람들에게 하지 않는 어떤 신뢰를 쌓는 대화도 해야 돼요. 이걸 갖다 전문 용어로 deep rapport라고 하는데 그런 행동을 해야 되는데 계속 멀리 떨어져 가지고 나 왔어? 그런 식으로 해봐야 당연히 작업이 잘 되겠습니까? 맴맴 도는 거는 인공위성밖에 안 돼요. 자꾸 여자나 남자 주변만 맴맴 돌기만 하고 딱히 다음 단계로 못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류를 인공위성이라고 하는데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마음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서 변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갖다 신경 쓰면서 계속 눈치만 보고 있는 행동을 할 필요는 없고 대화의 테크 트리를 통해서 미적대지 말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여우가 얘기했던 것처럼 한 발짝 가고 한 발짝 가고, 그러니까 매력 어필하고 wide rapport 쌓고 deep rapport 쌓고 자격심사하고 이렇게 차근차근히 단계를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접근을 하고 대화를 이어나가야 할지도 잘 모르고 어떻게 데이트를 하며 고백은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 몰라서 주저하고 계신 거라고 봅니다. 이것은 요번 강의를 기점으로 해서 차근차근 한 가지씩 배워가 보도록 할게요. 마인드셋과 여성과 남성의 심리, 그리고 상황에 따른 접근 방법, 그리고 대화의 테크 트리, 매력 어필, 편안함 구축, 자격심사, 장기연애 방법, 이런 식으로 강의를 차근차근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연애에 성공하기 위해 가져야 할 마인드셋 중에 하나 배워봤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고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